함께 보실 말씀 스가랴서 7장 7절에서 14절, 7절부터 있습니다. 14절까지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합독합니다. 시작. 예루살렘과 사면 성읍에 백성이 평온히 거주하며 남방과 평원에 사람이 거주할 때에 여호와가 옛 선지자들을 통하여 외친 말씀이 잊지 않으리라 하시니라. 여호와의 말씀이 스가랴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여 이르시기를 너희는 진실한 재판을 행하며 서로 인애와 긍휼을 베풀며 과부와 고아와 나그네와 궁핍한 자를 압제하지 말며 서로 해하려고 마음에 도모하지 말라 하였으나 그들이 듣기를 싫어하여 등을 돌리며 듣지 아니하려고 귀를 막으며 그 마음을 금강석 같게 하여 율법과 만군의 여호와가 그의 영으로 옛 선지자들을 통하여 전한 말을 듣지 아니하므로 큰 진노가 만군의 여호와께로부터 나왔도다. 내가 불러도 그들이 듣지 아니한 것처럼 그들이 불러도 내가 듣지 아니하리라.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였느니라. 내가 그들을 바람으로 불어 알지 못하던 여러 나라에 흩었느니라. 그 후에 이 땅이 황폐하여 오고 가는 사람이 없었나니 이는 그들이 아름다운 땅을 황폐하게 하였음이니라 하시니라. 아멘. 네, 인사합니다. 오직 예수님. 네, 예수님의 은혜와 평강이 넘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자, 오늘 함께 읽으신 스가랴 7장 7절에서 14절 오늘 본문을 토대로 과거 심판 세대를 통한 현세대 경고라는 말씀으로 제목으로 말씀 보겠습니다. 제목이 조금 그럴 수 있는데요. 과거 심판 세대, 그렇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멸망해버렸단 말이죠. 그리고 성전 재건이 한참 진행되는 상황. 그래서 성전 재건이 15년 동안 멈췄다가 그리고 이제 4년째 되는 다시 재건하는 상황, 4년째 되는 해 하나님 말씀이 스가랴에게 임했던 것입니다. 과거 심판 세대를 통한 오늘 본문 현 세대, 지금 성전을 재건하고 있는 세대에 대한 경고의 말씀이고 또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이신 줄로 믿습니다. 네, 똑같은 거예요. 오늘 현 세대를 통한 하나님의 경고가 되겠습니다. 스가랴서 전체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1장부터 6장까지 스가랴 8대 환상, 그 다음에 대제사장 여호수아에게 면류관을 씌우는, 예수님께서 재림하셔서 구원을 완성하는, 성전 재건을 완성하는, 이렇게 이제 구조가 6장까지, 1장부터 6장까지 되어 있고, 7장, 8장은 현재에 대한 명령, 그러니까 이제 지금 성전을 재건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 대한 명령이 되겠고요. 그다음에 9장부터 14장까지는 미래에 대한 예언이 되겠습니다. 구조가 그렇게 됐습니다. 그래서 메시아께서 오실 것이며 사람들이 거부할 것이고 결국에는 메시아의 통치가 회복되리라. 그러니까 메시아의 통치, 그러니까 예수님 재림하셔서 천년왕국이 세워질 것을 예언하고 있습니다. 놀랍습니다. 자, 우리가 지난 시간 헛된 의식 배제 명령, 배경 명령, 그러니까 형식주의, 내용은 사라져버리고 형식에 치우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하나님께서 이제 책망을 하시는 그런 장면이죠. 외식적인 금식을 하나님 책망하셨습니다. 외식적인 금식, 하나님과 무관한 금식을 하나님께서 나무라신 거죠. 자, 오늘 본문 이제 거기에 이어서 이제 형식 말고 이제 중에 본질을 말하는 본질. 그러면 이제 성전 재건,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고 세워지는 데 있어서 성경 핵심 본질이 뭐냐 말이야. 본질이 오늘 본문 얘기인데, 성경 그러니까 하나님 나라가 세워지고 그 다음에 성전이 재건되고 그렇게 해서 성전이 완성되고 하나님 나라 완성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본질은 하나님 말씀을 듣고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라는 거야. 예, 그렇게 해서 거룩하신 예수님을 닮아가고 하나님 형상을 회복하고, 이게 가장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게 핵심이라는 거예요. 그 얘기를 지금 본문에서 하고 있습니다. 자, 그 경고와 함께 자, 같이 한번 자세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거 심판 세대를 통한 현 세대 경고 말씀. 첫 번째, 자, 멸망 이전에 주신 말씀을 상기시키는 거예요. 멸망 이전에 주신 말씀. 7절 먼저 읽겠습니다. 7절 시작. 예루살렘과 사면 성읍에 백성이 평온히 거주하며 남방과 평원에 사람이 거주할 때에 여호와가 옛 선지자들을 통하여 외친 말씀이 있지 아니하냐 않느냐 하시니라. 아멘. 멸망 이전에 옛 선지자들을 통해서 주셨던 그 말씀이 있다는 거예요. 말씀. 이 말은 너희가 외식적인 위선적인 의식보다 말씀 듣는 것을 원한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예, 그걸 원하신다. 하나님의 뜻이, 하나님 원하시는 마음이 뭐냐? 하나님 백성들이 형식주의에 빠진 어떤 외식을 행하는 것보다 하나님 말씀을 잘 듣는 것을 원한다는 거예요. 예, 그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자, 그러니까 뭐 의식을 지켜야 되느냐? 뭐 5월 달에 있는 금식 기간을 갖다 꼭 해야 됩니까? 뭐 이런 것들, 예, 하기 싫으면 안 해도 돼. 굳이 할 마음이 없는데, 예, 그런 어떤 뭐 형식에 빠진, 내용이 빠져버린, 마음이 없는 형식은 하나님 받지 않으신다. 이런 말씀을 하시는 거죠. 자, 하나님의 관심, 하나님의 마음이 어디 있느냐? 하나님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게 있다는 거예요. 순종하는 게 있다. 이 말씀을 다시 말씀하시는 거예요. 자, 과거 심판 세대를 통해서 현 세대를 경고하시면서 외식적인 의식이라든가 그런 형식주의에 빠지지 말고 말씀을 들으라. 예, 옛 선지자를 통해서 주셨던 그 말씀을 들어라. 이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성경 전체가 다 그 얘기를 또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에덴 동산을 창설하시고 아담과 하와를 두시고, 그렇죠? 하나님께서 선악과를 두시고 다 먹는데 이것만 먹지 마라.
이 말은 하나님께서 또 미혹하시는 게 아니고 왜 그 선악과를 만들어가지고 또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도 있는데 이 선악과는 율법을 상징한다고 말씀드렸죠. 이 하나님의 통제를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거 하나님의 통제 아래서 살아라 그런 뜻이었어요. 그런데 그거를 정확하게 그냥 거역해버렸던 거예요. 하나님 말씀이니까 거기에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면서 에덴 동산에서 하나님 주신 것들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었는데 이거를 거부했다. 자, 여러분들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시죠. 율법의 말씀을 보내시고 하나님 율법의 말씀, 뭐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모세오경, 거기에 이제 여러 가지 의식법과 제사법과 여러 가지 뭐 절기에 관련된 모든 것들이 다 가르침이 있습니다. 이것이 다 예수님을 상징한다 말씀드렸는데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에서 어떻게 죄사함을 받는지 제사법이 다 그 얘기예요. 그 얘기. 번제와 화목제, 속죄제, 속건제, 소제 다 예수님, 예수님. 예수님으로 구원받을 것을 다 말씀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의식을 지키며 마음을 다해서 그 말씀을 따르는 거예요. 이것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거예요. 하나님 백성들에게. 우리가 신명기 지금 5예배 때 살펴가고 있는데, 그러니까 쉐마의 말씀 들으라 이스라엘아. 그래서 계속 그 말씀을 갖다가 막 미간에 붙이고 뭐 손목에 붙이고 집에 들어갈 때 거기 뭐 입구에다 붙이고 자손들에게 계속 가르치고 하나님 말씀 가운데 살아갈 것을 계속 얘기했던 거예요. 그리고 신명기 28장 순종의 복과 불순종의 저주를 통해서 정확하게 또 말씀하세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하신 뜻은 하나님 말씀을 잘 받고 그 말씀대로 따라 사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그거예요. 거기에 모든 게 담겨 있어요. 자, 그러면 이 신앙이 준비가 되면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하나님께 우리를 향하신 모든 뜻이 다 담겨 있어요. 그럼 그 말씀을 잘 받아서 우리가 따라가고 순종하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이게 그래서 계속 하나님 중심, 말씀 중심, 교회 중심 이런 거예요. 우리의 신앙의 기초가 바로 그것이다. 철저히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야 돼요. 신본주의 그리고 말씀 중심으로. 여기에는 많은 의미들이 담겨 있어요. 많은 의미들이. 예. 은사 중심이 아니야. 은사는 또 따라오는 열매. 우리는 말씀을 따라야 된다는 거예요. 말씀 중심으로. 그리고 또 이제 교회 중심으로 우리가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야 우리의 믿음을 지키고 우리가 예수님을 잘 닮아가고 하나님의 형상 회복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그렇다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사탄은 정확하게 반대로 행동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을 공격하고 말씀을 공격하고 하나님 백성들로 하여금 말씀을 따라가지 못하게 여러 가지 혼탁하게 만드는 게 사탄의 역사예요. 그래가지고 초대교회 예수님 오셔가지고 그래가지고 당시 유대인의 회라고 말하는 것들이 사단의 회다. 그래서 예수님 죽이고 그죠? 예수님 말씀 복음을 거부하고 그리고 초대교회를 갖다 공격하고 이렇게 해버렸던 거예요. 그러니까 철저하게 어떤 뭐 하나님을 떠나고 외식밖에 안 남아서 형식밖에 안 남았어요. 내용은 사라져버렸어요. 그러니까 종교 권력자들이 이런 거예요. 그때 당시 제사장들과 뭐 바리새인, 서기관 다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을 섬기는 게 목적이 아니고 종교 권력을 찾는 게 목적이에요. 돈이 목적이에요. 출세가 목적이에요. 이렇게 돼버렸어요. 교회가 타락하면 다 그렇게 됩니다. 다. 중세도 똑같아요. 중세 타락할 때 그런 식으로 됐어요. 성직이 출세의 지름길이에요. 예, 이렇게 돼버려요. 타락하면. 그러니까 사단은 그렇게 방해하는 것이에요. 예수님 당시에도 그랬고 2000년 교회 역사도 계속 사탄이 예수님을 공격하고 말씀을 공격합니다. 예, 패턴이 똑같아요. 지금도 똑같이. 그러니까 교부시대 때 계속 예수님에 관련된 교리를 갖다가 계속 공격했던 거예요. 예수님이 하나님이냐, 뭐 예수님이 사람이냐. 그러니까 이제 계속 400년 동안 신론 가지고, 신론, 삼위일체론과 그다음에 기독론 가지고 싸웠던 거예요. 결국에는 하나님 말씀 그대로 믿고 고백한 것으로 결론이 났던 거예요. 삼위일체 교리 이해는 할 수 없지만 우리가 믿음으로 받는다, 뭐 이런 얘기. 뭐 그다음에 성육신 교리, 기독론도 마찬가지고 계속 그래요. 구원론 계속 그걸로 싸우는 거예요. 자, 2000년 교회 역사가 쫙 나오면서 오늘날 20세기도 마찬가지입니다. 20세기 여러 번 말씀을 드렸지만 자유주의 신학이 나오고 뭐 신정통이 나오고 결국에는 성경을 없애버리는 거예요. 그냥 성경이 하나님 말씀이 아니래. 왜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단이 하나님의 뜻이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의사가 하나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에 순종하면서 거룩한 백성들로 살아가는 것, 이게 하나님의 뜻이고, 정확하게 사탄은 그걸 부정하는 거예요. 이걸 거부하는 거예요. 이걸 못하게 하는 거예요. 이게 사단의 역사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20세기 자유주의 신학도 마찬가지고, 그리고 또 이제 사탄이 혼탁하게 만들어버린다니까요. 은사가 얼마나 좋습니까? 은사가 방언의 은사, 저도 방언을 하지만 방언의 은사, 신유의 어떤 역사 일어나고, 그리고 뭐 예언의 은사가 문제네. 또 이게 예언의 은사가 그래가지고 이게 혼탁해지는 거예요. 직통계시가 어떻고 이렇게 나오면서 또 말씀을 떠난단 말이에요. 또 그 또 신앙세계가 그렇게 흘러가 또. 그러니까 여러분들 마지막 종말 이 시대 때에는 특별히 그렇습니다. 특별히 여러분들 말씀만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만 믿어야 돼요. 지금 혼탁한 시대 영적으로. 제가 기억하기로 한 10년이 넘었던 것 같아요. 여러분들 아마 기억나실런가 모르겠습니다. 한 10년, 11년, 12년 이 정도 됐던 것 같은데, 예전에 뭐 LA에서 어떤 뭐 은사를 받은, 예언의 은사를 받은 전도사가 있는데, 뭐 저기 뭐냐, 한국에 전쟁이 벌어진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남북 뭐 전쟁 터진다고 막 해가지고 인터넷에 떠가지고 막 시끄러웠어요. 그 어떤 여자 목사님이 저한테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서 목사님도 같이 계시는데, 아, 뭐 이런 얘기가 또 오면 뭐 무섭다 이거야. 한국 전쟁이 그 전도사 얘기를 잘 들어보니까 아주 뭐 신빙성이 있고 봤다는 거예요. 이렇게 하나님은 뭐 이렇게 예언을 받고 뭐 전쟁이 터지는 걸 봤대. 그래가지고 피하라, 피하라. 그래가지고 그 전도사님의 얘기를 듣고 한국을 떠나가지고 필리핀 가고 막 그런 사람 있었어요. 에? 기억나신가 모르겠네. 몰라요? 그런 일이 있었어요. 예? 난 모르겠어요. 그때 가셨던 그 필리핀에 가셨던 분들이 돌아왔다는 얘기 못 들었어요. 예? 돌아왔겠죠. 예? 어쨌든 그럼 외국으로 피신하고 막 이랬다니까. 근데 전쟁 안 났어요. 예? 전쟁 안 나니까 뭐라고 그러냐면 그 예언의 은사 그 전도사님이 기도를 많이 했더니 하나님께서 그 전쟁의 어떤 그 저주를 거두셨대. 또 아따 또 이게 뭐 갖다 붙이고 막 이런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마지막 때 무엇이 하나님 말씀이고 무엇이 하나님의 뜻이냐 말이에요. 그러니까 혼탁해요. 여러분들 이 마지막 때는 하나님 말씀만 믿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들 마태복음 24장 23절에 예수님 하신 말씀이에요. 마지막 때. 마태복음 24장이 예수님 징조 말씀입니다. 마지막 때 이런 일이 있으리라고 하신 말씀이에요. 23절에 마태복음 24장 23절 거짓 그리스도들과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나 큰 표적과 기사를 보여 할 수만 있으면 택하신 자들로 미혹하리라. 아멘. 거짓 선지자 나타나가지고 큰 기적과 이사를 보여가지고 택하신 자들도 미혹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은사가 좋고 정말 중요합니다. 하나님 놀라우신 역사가 일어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기도하고 그런 일이 일어나기를. 그런데 마지막 때 그거를 추구해야 되는 게 아니고 말씀을 쫓아야 된다. 말씀을. 여러분들 그 불교에서도 축사합니다. 아시는가 모르겠네. 불교에서도 귀신 쫓아내요. 불교 스님이 막 하면 귀신 나온다니까 또. 그러면 그 귀신은 또 무슨 귀신이냐 말이야 또. <laughs> 이슬람교에서도 축사합니다. 이슬람교에서도 신유회가 나타나요. 힌두교에서 또 병 고칩니다. 힌두교에서. 그건 또 그건 뭐냐 말이야 또. 하여튼간에 마지막 때는 오직 하나님 말씀만 붙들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그거예요. 말씀을 듣고 그 말씀에 순종하면서 거룩한 백성들로 이 땅을 살아내는 것, 빛과 소금의 사명을 감당하는 것, 이게 하나님의 뜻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지금 스가랴서를 통해 가지고 지금 하나님께 하시는 말씀이에요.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그 멸망 세대가 심판을 받았던 그 세대가 하나님 말씀을 부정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멸망했다는 거예요. 너희는 그렇게 하지 말라는 거예요. 예, 우리가 형식도 중요해요. 또 어떤 사람은 또 그런 얘기하네 또. 나는 믿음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예배 안 드려도 괜찮대. 이상한 소리 하고 있어 또. 하여튼 간에 예배도 드려야 되고 형식도 중요하고 우리 믿음도 중요한 줄 믿습니다.
예, 열처녀 비유, 등과 기름을 같이 준비해야 됩니다. 아멘. 형식도 중요하고 그 안에 기름도 중요하고 믿음도 중요합니다. 아멘. 둘 다 잘 갖춰지는 우리 대전지역 성도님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자, 그러니까 과거 심판 세대를 통한 현 세대를 경고하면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외식적인 의식보다 말씀 듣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말씀을 들어라. 두 번째, 과거 심판 세대를 통한 현 세대 심판 경고. 두 번째는 말씀을 거부한 구세대의 모습을 상기시켜요, 하나님께서. 자, 우리 8절부터 12절까지. 자, 멸망한 세대를 다시 한번 하나님께서 상기시킵니다. 자, 말씀을 거부했던 사람 세대들. 8절부터 12절 함께 읽습니다. 시작. 여호와의 말씀이 스가랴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여 이르시기를 너희는 진실한 재판을 행하며 서로 인애와 긍휼을 베풀며 과부와 고아와 나그네와 궁핍한 자를 압제하지 말며 서로 해하려고 마음에 도모하지 말라 하였으나 그들이 듣기를 싫어하여 등을 돌리며 듣지 아니하려고 귀를 막으며 그 마음을 금강석 같게 하여 율법과 만군의 여호와가 그의 영으로 옛 선지자들을 통하여 전한 말씀을 듣지 아니하므로 큰 진노가 만군의 여호와께로부터 나왔도다. 아멘. 구세대, 심판 세대가 이렇게 했다는 거예요. 말씀을 떠나버렸다는 거예요. 우상숭배로 멸망하는데 우상을 섬기면서 말씀을 저버렸어요. 이렇게 해버린 거예요. 고아와 과부와 나그네를 압제하고, 그래요? 예, 궁핍한 자를 압제하고 서로 해하려고 마음에 도모하고 이렇게 해버린 거예요. 이 금강석같이 마음이 돼버렸다는 거예요. 이 금강석이라고 하는 것은 다이아몬드를 말하는 것입니다. 다이아몬드. 우리가 어떤 무엇을 자를 때 다이아몬드가 금강석 중에서 강도가 제일 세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비싸잖아요. 예? 그거 가지고 다듬는 것도 어렵고. 그러니까 이제 이들의 마음이 다이아몬드처럼 다른 걸 깨는 데는 요긴하게 쓰는데 지네는 안 깨지는 거예요. 우리 마음도 금강석같이 되면 안 되는 줄로 믿습니다. 말씀에 의해서 자기가 깨지고 이렇게 바뀌고 해야 되는데, 그러니까 구세대, 심판세대는 이랬다는 거예요. 지금 하나님 말씀을 부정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무슨 말이에요 이것이? 그래서 이 말씀을 상기시키시면서 너희는 이렇게 하지 말라는 뜻이에요. 아멘. 우리는 하나님 말씀 그대로 따라갈 줄로 믿습니다. 계속 그 얘기예요. 호세아 6장, 호세아 선지자를 통해서 하신 말씀. 호세아 6장 6절 7절에서 나는 인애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며 번제보다 하나님을 아는 것을 원하느니라. 그들은 아담처럼 언약을 어기고 거기에서 나를 반역하였느니라. 하나님이 호세아 선지자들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희가 멸망하는 이유가 바로 이거예요.
말씀을 떠나버렸다는 거예요. 그냥 형식주의에 빠져가지고 저기는 믿음이 있다고 얘기하면서 말씀대로 안 살아. 그 믿음이 아니에요. 제가 계속 말씀드립니다. 자, 두 번째 예레미야서 7장 3절 7절. 하나님께 예레미야를 통해서 하신 말씀 똑같습니다. 너희 길과 행위를 바르게 하라. 너희의 길과 행위를 바르게 하라. 이방인과 고아와 과부를 압제하지 말며 무죄한 자의 피를 이곳에서 흘리지 아니하며 다른 신들 뒤를 따라 화를 자초하지 아니하면, 다른 신을 섬기지 아니하면 내가 너희를 이곳에 살게 하리니 곧 너희 조상에게 준 땅이니라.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셨던 가나안 그 복지에 너희가 하나님 말씀대로 잘 순종하며 따라가면 이 땅에서 영원히 거하리라. 아멘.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또 말씀을 떠나버려요. 말씀 불순종하고 이렇게 했다는 것입니다. 자, 또 말씀이에요. 자, 미가서 6장, 미가 선지자를 통해서 하신 말씀 너무 많아서 다 부를 수 없고, 자, 몇 가지만 제가 이렇게 핵심만 불러드립니다. 미가서 6장 6절 8절에서 여호와께서 너에게 구하시는 것은 오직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하게 네 하나님 여호와와 함께 행하는 것이 아니냐. 아멘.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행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삶이 없어. 삶이 그냥 우리 오늘 똑같아요. 어떻게 이스라엘 백성들 심판 세대하고 또 떠납니다. 성전 재건하고 또 망해요. 그것이 또 예수님 당시에도 또 반복돼요. 마지막 종말 때 또 반복됩니다. 또 오늘 교회가 이렇게 돼버리는 거예요. 신앙이 다 하나님 떠나는 거예요. 지금 배교의 시대예요. 배교의 시대. 지금 또 말씀드리면, 그러니까 유럽 교회가 문을 닫아버렸어요. 미국 교회가 지금 문을 닫고 있습니다. 망해가고 있어요. 한국 교회도 현격하게, 그나마 지금 전 세계에서 한국 교회 딱 남아있는데 아프리카는 좀 다시 일어선다 얘기하는데 한국 교회도 심각한 타격을 받고 하나님 떠나고 있다. 그러니까 마지막 때 이렇게 하나님을 떠나고 범죄가 증가하기 시작하고 말씀을 떠나고 이제 이렇게 하면서 망하는 거예요. 이제 예수님께서 오셔서 심판하시는 것입니다. 마지막 때는 노아의 때와 같으리라. 아멘. 근데 여러분들 노아와 8명의 가족 남은 자들이 있었습니다. 우리 대전제일교회 성도님들, 우리가 말씀을 제대로 알고 하나님을 바로 알고 말씀 가운데 잘 거하는 우리 성도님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라는 현세대에 대한 경고예요. 경고. 구약이 떠나서 망하고 신약교회가 예수님 당시에도 그렇게 해서 망하고, 그죠? 돈을 사랑하고 출세를 지향하고, 이렇게 돼버렸던 거예요. 자, 과거 심판 세대를 통한 현 세대에 대한 경고입니다. 외식적인 의식 이런 것들보다 말씀 듣는 것을 원하고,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말씀을 거역하고 그렇게 의식만 중시했던 이스라엘을 책망하셨던 거예요. 세 번째 보겠습니다. 과거 심판 세대를 통한 현 세대에 대한 경고. 자, 하나님의 심판을 상기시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을 거역한 세대에 대한, 구세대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을 다시 한번 기억하게 하셔요. 13절 14절.
이 경고의 말씀입니다. 13절에서 시작. 내가 불러도 그들이 듣지 아니한 것처럼 그들이 불러도 내가 듣지 아니하리라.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였느니라. 내가 그들을 바람으로 불어 알지 못하던 여러 나라에 흩었느니라. 그 후에 이 땅이 황폐하여 오고 가는 사람이 없었나니 이는 그들이 아름다운 땅을 황폐하게 하였음이니라 하시니라. 아멘. 구세대 이스라엘이 멸망한 세대가 바로 이렇게 멸망해버렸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도 똑같이 하나님 말씀을 거부하고 하나님 말씀을 부정한다거나 그런 일이 있으면 뭐 더더욱 안 되겠지만, 여러분들 우리가 정말 하나님 철저하게 신앙의 기본을 잘 지켜나가는 우리 귀한 성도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근데 보면은요, 어쩌면 그렇게 똑같은지 몰라요. 여러분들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하죠. 멸망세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해가지고 모세를 통해서 주시는 하나님 말씀을 부정하는 거예요. 거부하는 거예요. 그래서 잘 아시다시피 금송아지를 만들어 놓고 그것이 하나님이라고 얘기하고 자기들을 애굽에서 나오게 한 하나님 바로 이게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금송아지 만들어 놓고 그리고 그 앞에서 막 춤추면서 먹고 마시면서 막 놀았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이 죄인의 특징이 그거예요. 죄인의 특징이 하나님 말씀에 매이기 싫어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러니까 성경 전체를 갖다가 딱 줄이면 그러죠. 하라, 하지 마라 이 얘기밖에 없는 거예요. 어떤 거 하라 그러고 그럼 하나님께서 하라고 하시는 말씀은 해야 되는 거고요. 하지 말라는 것은 하지 말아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그걸 하기 싫은 거예요. 그게 말씀에 매이고 그런 것이 싫어요. 그러니까 자기 마음대로 하고 싶은 거예요. 이 구원파 같은 것들 이렇게 이단들이 나오기 시작하고 우리 한국교회도 그런 특징이 있는 거야. 구원파적인 요소가 있는 거예요. 그 뭐 믿음을 우리가 구원은 믿음으로 받지 행함으로 받냐 뭐 이러면서 그 같은 건데 아무리 얘기도 안 들어요. 그냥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믿어. 그냥 자기 마음대로 하고 싶어. 그냥 말씀에 안 매이고. 그러니까 그것이 여러분들 출애굽 세대도 그랬고 이스라엘이 망할 때도 그랬고 오늘날 똑같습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선지자들을 보내가지고 책망하셔요. 책망하셔요. 막 책망하고 널 회개치 아니면 막 세례 요한 막 무섭게 얘기하잖아요. 세례 요한 회개하라. 회개치 아니하면 도끼가 지금 남을 뿔에 놓였으니까 찍어버리겠다. 갖고 그냥 싹 그냥 다 찍어가지고 다 불살라버리겠다. 이렇게 회개하라고 얘기하는데 선지자 그죠? 예. 근데 만약에 오늘날 제가 여기 그러니까 이제 하나님께서 보내준 종으로서 선지자적인 사명도 감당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막 책망도 해야 되는데 이게 어렵단 말이에요. 책망이 또. 예? 그리고 세례요한 순교합니다. 예?
예, 책망했던 선지자들 있잖아요. 거의 다 순교예요. 이게 그 야단 맞고 있잖아요. 책망 듣기 싫어하는 거예요. 내 마음대로 하고 싶은데 뭐라고 했으니까 불편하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죽여버려 그냥. 예. 그러면 막 목숨을 걸고 죽을 각오하고 해야 되는데 이게 어렵단 말이에요. 이게. 저는 우회로 돌려서 계속 얘기해요. 일단은 우회로 돌려서. 그렇습니다. 똑같습니다. 자, 역대하 36장 16절 이렇게 기록되죠. 자, 그의 백성이 하나님의 사신을 비웃고 그의 말씀을 멸시하며 그의 선지자들을 욕하여 여호와의 진노를 그 백성에게 더하게 하여 회복할 수 없게 하였으므로. 하나님께서 선지자들을 보내서 이렇게 책망하시고 돌아오라 회개하라 말씀하셨는데 안 들었어요. 이게 하나님 또 경고하시는 거예요. 그 다음에 또 잠언서 1장 25절 26절 똑같습니다. 자, 나의 모든 교훈을 멸시하며 하나님 말씀을 멸시하는 거예요. 그리고 나의 책망을 받지 아니하였은즉 너희가 재앙의 날을 만날 때 내가 웃을 것이며. 하나님께서 건지지 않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예, 정말 겸손하게 하나님 말씀을 받고 우리가 그 말씀을 따라 살아가면, 그렇죠? 마음대로 하면 안 되는데 하라 하지 마라 그 말씀을 잘 듣고 그 말씀을 따라갈 때 하나님의 놀라우신 순종의 복이 우리 가운데 임할 줄로 믿습니다. 그 은혜가 있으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 때 이래야 되는 거예요. 이래야 되는 거예요. 할 말이 너무 많은데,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했던 다 그 얘기예요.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도, 예수님께서 포도원 비유를 통해 가지고 하신 말씀도 한 주인이 포도원을 갖다가 농부들에게 맡기고 멀리 떠났는데, 그래가지고 이제 열매가 거둘 때쯤 돼가지고 종을 보내가지고 열매를 거두려고 하니까 종을 죽여버려요. 그 다른 종을 보냈단 말이에요. 하나는 심히 때리고 하나는 죽이고 뭐 이랬다는 거예요. 그것이 마태복음 21장에 나와요. 33절 41절. 그래서 아들을 보내면 좀 낫지 않겠는가. 아들을 보냈더니 죽여버리네 또. 예수님 하신 말씀이에요. 정확하게 이스라엘의 형태를 말씀하셨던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죠. 자, 그 악한 자들을 진멸하리라. 이렇게 말씀하셨던 거예요. 마지막 때 예수님 당시에도 그랬고 지금도 똑같습니다. 네, 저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잘 조절해야 돼. 저도 책망할 땐 책망해야 되네. 아니라고 얘기해야 되는데 아닌 모습을 보면서 아니라고 얘기하면은 가만 안 있습니다. 또 공격, 반격을 한단 말이에요. 네, 그러니까 이제 능력이 필요하죠. 저도 능력이 필요하고 다 좀 우리 대전제일교회 은혜 가운데서 정말 겸손하게 말씀 잘 듣고 말씀에 잘 따라가는 우리 겸손한 성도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예, 아니면 망하는 거예요, 지금 이게. 하나님 원하시는 게 그거예요. 오늘 스가랴 말씀을 통해 가지고 성전이 재건되는 과정에서, 예, 형식주의를 버리라는 말씀을 하시는 것이고, 그 다음에 오늘 본문을 통해서 자, 형식을 버리고 그리고 본질을 붙잡으라는 거예요. 말씀 듣고 말씀 듣고 순종하라는 거예요. 과거 세대가, 심판 세대가 그러지 못해서 망했기 때문에 너희는 그러지 말라는 거예요. 오늘 핵심이 그 얘기예요. 핵심이. 이것이 또 성경 전체 얘기예요. 자, 여러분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받으시고 하나님 말씀을 잘 기울이고 그 말씀대로 잘 순종하여 따라가는 우리 귀한 성도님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